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순서대로 잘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예수님의 이 기도의 정리가 어떻게 나올 수 있느냐면요. 주인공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에요? 우리들이에요? 하나님이에요? 뭐예요? 제가 보기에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오늘 이 기도의 주인공은 말씀이에요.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어요. 십사 절 말씀이에요. 그런데 세상이 그들을 미워했어요. 왜 세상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미워하게 됩니까? 무엇 때문에요? 결론이 뭐예요? 말씀 때문이에요. 말씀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 우리 교우들이, 성도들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세상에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다고 이야기를 하십니까? 말씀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예수님이 당장 내일이면 죽으세요. 죽으시는데 첫 번째, 내 기쁨이 저들에게 충만하게 하기 위하여 내가 이 말을 지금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래 놓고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에게 주었사오니 그 말씀 때문에 하나님을 따르는 당신의 백성들은 세상이 미워하게 될 것이고 세상에서 살지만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사람들이 모인 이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이 교회를 여러분 무슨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지금 세상 사람들이 미워하게 돼 있어요. 즉 미워하지 아니하는 교회는 주님의 교회다 아니다? 기다? 주님의 교회가 아닌 거예요. 여러분들이 판단하지 마세요. 주님의 말씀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외치는 사람이 목사여야만 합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우리들의 삶의 정황은 세상 사람들이 그래도 존경할 수 있는 것 아니겠어? 그 목사 사람의 생각이죠. 말씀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주인이 되는 말씀은 이렇게 지금 처절하게 이야기해요. 하나님 당신의 말씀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말씀 때문에 세상이 미워하게 됩니다. 말씀 때문에 말씀 때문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것을 말씀의 종들은 압니다. 그러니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세상을 당신과 내가, 우리 하나님과 내가 사랑해서 여태껏 용서하여 과학의 질서를 말씀으로 붙들고 있으니 이 세상이 얼마나 귀합니까? 나의 아버지여. 그 세상에서 이 세상 사람들을 그대로 긁어서 하늘나라로 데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 세상에 있게 내버려 두시되 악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보존하여 주시옵소서. 십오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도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이 세상을 다 뒤집어 엎으셔서 당신의 주의 종들을 하늘나라로 지금 이끌어 주세요라고 기도하실 텐데, 이러면 이천 년 전에 세상은 끝난 거죠. 만물 질서는 끝나고 새로운 우주계가 나타났든지 어떻게 됐겠죠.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세상에서 그대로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세상에 놔두시되 그들이 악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keep, preserve, 지켜주시옵소서. 그런데 그 역사를 할 수 있는 힘이 무엇이라고요? 말씀이에요. 말씀. 그런데 그 교회에 오신 분들이 말씀에 더하여 부담을 가지니 그렇게까지 말씀을 그렇게 설교하지 마십시오 라고 하는 목사님들이 세상에 그렇게 많다면, 그렇게 충고하는 그 기독교가 맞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저에게 충고를 해주시겠습니까? 그것도 주일날 이 말씀의 주인이 되시는 그 주님께 예배드리는 날, 뿌려지는 이 말씀의 시간에, 설교 시간에 없습니다. 얼마나 예수님이 그 다음날 죽으시는데 제자들을 위로하실 만도 한데, 이제 너희들, 너희들이면 나를 잊어버리고 언제 없을 거야. 너희들 얼마나 힘들겠니? 그런데 계속해서 예수님은 철저하게 자기중심주의자였다는 거죠. 지금도 말씀을 보십시오. 십육 절 말씀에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무엇이에요? 예수께서도 세상에 속하지 않기 위하여 말씀을 통하여서 거룩하게 입는 것을 삼십삼 년 동안에 인격을 품으시고 힘들게 살아왔기 때문에 나도 말씀 때문에 승리했는데 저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도록 우리 하나님 저들의 말씀에 힘을 주시옵소서라는 자기 간증이에요. 마치 바울이 한 것처럼, 베드로가 한 것처럼, 누가 마태 마가가 한 것처럼 바로 그 말씀이에요. 연약한 인격을 체험한 나도 말씀을 통하여 세상에 속하지 않기 위하여 이겼으니 저들도 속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의 뜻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으로서의 삶을 산 인생을 얘기한 게 아니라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연약함을 체휼하여서 승리하였으니, 승리의 그리스도가 되었으니, 그래서 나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삼십삼 년의 삶을 살았으니 말씀을 따라 사는 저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십칠, 십팔, 십구 절에 계속해서 세 번 연이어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처럼 나도 이제 말씀의 종들 저들을 세상에 보내오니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말씀을 통하여 거룩하게 하는 것처럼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말씀을 놓고 우리가 교제를 나눌 땐 우리의 연약함을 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전제 조건이 하나 있어야만 합니다. 말씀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요. 말씀이 우리의 연약함을 인내하시며 기다리시는 예수요. 말씀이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며 우리를 구원하게 하시는 예수요. 말씀이 우리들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시어서 우리들과 함께 참고 견디게 마지막 하늘나라까지 가게 하시는 임마누엘인 것을 우리는 믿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무엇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세상입니까? 아니잖아요. 우리 이거 잘 알고 있거든요. 정말 잘 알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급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결론의 말씀을 드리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눈치를 보면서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눈치 굉장히 많이 봐요. 자녀들의 성공과 하나님의 복을 딜하지 마십시오. 우리들의 건강의 마지막 결국에 대하여 하나님의 복과 딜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눈치 엄청 봐요. 저도 그렇게 살지 못하지만 그래도 그 믿음 때문에 견뎌왔고 앞으로도 견딜 것입니다. 앞으로도 자녀들에게는 어, 참 굳은 일들이 많을 거고요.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는 험난한 일들이 많을 것입니다. 우리들의 인생은 길어봤자 앞으로 이삼십 년이면요, 어, 정말 수족을 움직이지 힘들 정도의 늙음이 찾아옵니다. 거기에 비하면 우리들의 자녀들은 아주 더 많은 삶이 남아있는 동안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을까요? 젊은 청년들에게는. 그런데 그들에게 우리들이 무슨 모범을 보여줘야 될까요? 무슨 말을 많이 함으로 인하여서 그네들에게 영적인 세뇌 교육을 해야 될까요? 저는 정말 안타깝게도 우리 부모님들의 세대를 통해서 이 세상을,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세상의 물질 문화와 견주어서 평행 구조를 이루고 있는 하나님의 복에 대해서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성공적으로 큰 일꾼이 되려면 성공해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듣고 성장한 부모 세대입니다. 그렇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야, 너 그렇게 살아가지고 무슨 하나님의 일을 하겠어? 저희 남욱주 권사님이 입에서 턱하면 나오는 말이고, 지금도 어머님께 제가 심방을 가면 계속해서 하는 말이, 우리 형우 영민이 주에 어떻게 잘 자니, 잘 자라니, 걔네들 큰 어떻게 사람이 돼서 하나님의 일을 잘해야 될 텐데, 이게 구조예요. 이게 수학 공식이에요. A 플러스 B equals C의 수학 공식이에요. 여기에 반대되는 얘기하면 이단이에요. 우리 부모님 세대에는요. 정말 이단이에요. 무슨 소리 하고 있느냐고. 그 저는 이단이에요. 우리 부모님의 그 수학 공식이 영적인 공식에 의하면. 저는 뭡니까? 하나님은요, 그거 이미 끝났어요. 우리들의 인간적인 모든 일들은 우리들이 감당할 수 있도록 안 믿는 사람들과 똑같이 평등하게 그대로 다 주셨어요. 그래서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우리보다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 거기에 왜? 하나님은 왜? 참, 참 지혜롭지 못한 자의 고민입니다. 우리보다 더 많이 성공할 수 있어요. 근데 주님이 왜 우리를 구원하시고 구원하신 그 순간부터 우리들에게 주시려고 하는 복은 뭐예요? 구원받은 자들답게 사는 예수처럼의 삶이에요. 예수처럼의 삶에는요, 그가 몇 년 살았는지가 중요하지 않고요. 예수님처럼의 삶에는요, 그가 어떤 집에서 사느냐는 더더욱이 중요하지 않고요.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삶에는요, 그 사람이 자기 돈을 가지고 무엇을 하느냐는 더더욱 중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삶의 경지를 통하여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많은 신앙의 또 다른 행태는 가능할 수 있지만, 이 아버지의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우리를 지배하기를 원하는 이 말씀의 구조는 전혀 그런 것들과 관계없이 우리들의 인격의 변화요, 성격의 변화요, 말투의 변화요, 우리들의 삶의 전인격적인 하나님처럼의 구조입니다. 가장 큰 일은, 더 정말, 정말 가장 중요한 일은 우리를 지배하는 것을 이 물질 세상에서 말씀으로 바꾸는 것. 그 여정에 우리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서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오로지 말씀밖에 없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말씀의 지배를 받고 있는가? 네. 말씀에 순종한다면, 기도하지 않았던 식탁이 있었다면 기도하고 식사하시고, 기도하지 아니하시고 약속 잡으신다면 기도하시면서 약속을 잡으시고, 자기의 선량한 낭만으로 남을 도와주시기를 위해서 인간적인 노력을 하신다면 기도하시며 지혜롭게 섬겨보시고, 여러분 예배하러 나오신다면 일주일 동안 예배할 자격이 있었는가 생각하시며 예배하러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정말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주님의 교회의 토양입니다. 그것을 계속 물을 주시고 가꾸시되 그 뿌리가 말씀인 것을. 그래서 뿌리를 내려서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칠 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그 말씀이 뿌리를 내려 세우시면 믿음에 굳게 서서 무엇을 넘치게 한다고요? 감사함을 넘치게 합니다. 감사함은 우리가 힘들지만 우리로 하여금 기쁘게 하십니다. 아멘. 그 감사가 우리들에게 우리의 생각을 지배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이 노력하셔서 주님 앞에 칭찬받는 하루하루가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